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호랑이 발톱 바위솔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 화분에도 다 같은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 얼른 보기에는 요 모양하고 요거하고는 모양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도 다 같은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. 예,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이 호랑이 발톱 바위솔은 햇볕과 통풍을 많이 좋아하고 꽃이 피면 꽃핀 얼굴은 죽기 때문에 절대 꽃 필 때까지 기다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흙을 일단 조금 털어낼게요. 추위에 매우 강하기 때문에 얼어 죽는 일은 잘 없다고 합니다. 눈 맞고 비 맞아도 산다고 하지요. 굉장히 강한 식물인 것 같습니다. 다육이 중에서도. 이 화분에다가 심을게요. 밑에 굵은 마사를 조금 깔고 배양토와 마사토를 섞은 흙을 넣어주겠습니다. 이 부분에 하엽이 많이 붙었네요. 위에 마사토를 좀 올려주겠습니다.
요 밑에 애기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예, 예쁘게 심어졌습니다. 한 3일에서 5일 정도 있다가 물을 줄까 싶습니다. 예, 오늘도 분홍빛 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